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 시편 오십칠 편 말씀은요, 어, 다윗의 고백인데요. 다윗이 이 고백을 언제 했냐면 그 성경 보시면 맨 위에 써 있죠. 그 오십칠 편하고 거기 이제 글씨로 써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이 알다스헷은 음악적인 용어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지금 다윗이 이 노래를 언제 불렀다고요? 어, 사울을 피해서 지금 굴에 숨어 있을 때 이 시편 오십칠 편 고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굉장히 절박한 상황 속에서 아주 어두운 동굴 속에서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다윗이 이 고백을 주 앞에 기도로 또 찬송으로 노래로 드리게 된 겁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아멘. 지금 다윗이 동굴 안에서 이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뭐라고 가장 먼저 고백했냐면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렇게 두 번 반복합니다. 어, 보통 성경에서 이렇게 두 번 반복하는 문장이 나오면 강조했다라는 뜻이에요. 지금 절박하다, 급하다, 진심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은혜를 베풀어 달라, 이 뜻이 어떤 뜻이냐면 쉽게 좀 풀이해드리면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도 그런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기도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겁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가 다음 달에 필리핀 단기 선교를 가요. 저희 단기 선교팀 이번에 주제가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알고 싶고 또 하나님의 긍휼을 품고 싶고 또 그 땅에서 우리가 주님의 긍휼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이 정말 아름다운 기도거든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긍휼을 날마다 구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고백하는 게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 일 절을 좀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까 저희가 이 시편 오십칠 편이 어디에서 했던 고백이라고 얘기했죠? 어, 동굴 속입니다. 그죠? 지금 다윗이, 그 다윗의 일행들이 동굴에 지금 왜 들어갔죠? 어, 왜 들어갔냐면 사울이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동굴에 지금 피하려고 들어간 겁니다. 지금 동굴에 숨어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동굴 속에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께 내가 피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내 몸은 동굴에 피해 있어도 다윗의 중심은 누가 피난처라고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만이 피난처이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다가 이런 고민을 좀 했습니다. 가끔 그런 신앙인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으면 정말 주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면 그 동굴 같은 데 들어가면 안 되지 않냐. 우리가 정말 주님이 날 살려주겠지 이렇게 믿어야지. 몸이 아프면 병원 가지 말아야지. 믿음으로 나아야지. 그런데 가면 안 된다고, 믿음이 없는 거라고. 동굴 들어가는 건 불신이라고. 지금 다윗이 동굴 들어갔어요. 무서워서. 그럼 피하려고. 근데 결국 그 안에서 중심적으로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지금 비록 동굴에 있다 할지라도 나의 피난처는 주님이 되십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몸이 아플 때 병원 가는 거 괜찮습니다. 약 먹는 거 괜찮습니다. 근데 우리가 약을 먹고 병원에 가도 결국 우리의 치료자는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백이 확실하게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끔 저희가 너무 극단적으로 이제 그렇게 할 때가 있는데, 보니까 다윗도 몸뚱아리는 동굴에 피해서 그 중심은 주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그러니까 동굴에 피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이런 좀 어, 신앙생활을 할 때 너무 이렇게 극극극 극단적으로 가서 아예 현실을 망각하고 살아가는 어, 그런 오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가끔 우리가 그런 뉴스 듣잖아요. 그죠? 어, 몸이 아픈데 병원 안 가고 약 안 먹고 난 믿음으로 날 거야. 그러다가 돌아가신 분들 이야기를 가끔 듣는데 어, 그거는 건강한 믿음이 아니에요. 어, 이렇게 동굴 가도 괜찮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내가 동굴에 있어도 누가 피난처세요? 하나님이 피난처시다. 그 동굴이 날 지켜주는 건 아니고 주님이 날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좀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지존하시다. 이 지존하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 아주 높으시고 아주 초월적인 분이시다, 이런 뜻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그렇게 믿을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이 가장 높으시고 모든 것을 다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거다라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지금 다윗이 처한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아주 무서운 순간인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선포하는 겁니다. 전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초월적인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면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이거 가지고 제가 한참 고민을 했어요. 하나님이 뭘 보내신다는 걸까? 근데 이 말씀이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이 친히 오셔서 도와주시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다른 걸 보낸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실 거다. 우리가 이렇게 동굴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정말 피난처로 믿고 지존하신 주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친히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믿으시죠? 그걸 정말 우리가 신뢰했으면 좋겠는데요. 어떻게 우리를 도와주시냐면 그 다음에 나와요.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어떻게 도와주시냐면 하나님의 긍휼, 여기서 인자라는 말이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주심과 여기서 진리라는 것은 이 원문을 보니까 신실함입니다. 신실함. 그러니까 하나님이 긍휼과 신실함으로 도와줄 것이다. 참 놀라운 어, 다윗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주심과, 근데 그거, 그것이 한 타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신실하다 뜻은 계속 지속된다, 변하지 않는다, 꾸준히 하실 것이다, 그런 고백이거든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가끔 좀 안 신실하게 살 때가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항상 신실하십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한 적이 있죠. 신앙생활은 나의 신실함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시기에 우리가 이렇게 주 앞에 반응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신실하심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이 동굴 속에서의 다윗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기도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다윗이 자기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도 제가 좀 배울 필요가 있어요. 사 절 한번 보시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지금 자기가 처한 상황이 마치 사자한테 포위를 당했듯이 아주 무섭고 정말 두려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 사자 앞에 서보신 적 없죠? 그렇죠? 어, 저는 예전에 제가 저기 호주 퍼스에 집회를 갔는데 뭐 사자까지는 아닌데 제가 정말 무서운 동물, 동물과 이렇게 밤에 일 대일로 대면한 적이 있어요.
어, 제가 퍼스에 이 청년 집회를 하러 갔어요. 근데 어, 캠프장을 갔습니다. 여러분, 그 서양 나라들은, 뭐 호주도 서양 비슷하잖아요. 이 서양 나라들은 캠프장이 정말 안 좋아요. 캠프장이 정말 좋은 데는 제가 볼 때 대한민국이 원탑입니다. 대한민국의 캠프장이 정말 좋아요. 근데 이 서양 나라들은 이 수련회장을 가면 정말 속된 말로 꼬졌습니다. 그 시설도 안 좋고요. 편리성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강사로 가서 거기에 이제 며칠 동안 머무는데 제 숙소를 갔는데 어 그냥 이 층 침대, 삐걱삐걱하는 이 층 침대고 어 숙소 안에 화장실도 없고 또 그때가 호주의 겨울이었어요. 네, 히터도 없고 그냥 라디에이터 하나 있고 정말 엄청 추웠습니다. 근데 밤에 또 그 몇 명이 자는 숙소인데 거기를 또 제가 강사라고 혼자 재운 거예요. 그 이 층 침대 많고 그 썰렁한 그곳에. 그러니까 좀 약간 무섭기도 하고. 근데 밤에 제가 이제 화장실을 가려고 딱 나갔는데 또 깜깜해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간신히 이제 이 핸드폰 후레쉬를 켜서 가는데 제 앞에 뭔가 서 있는 거예요. 칸가루가 서 있는 거예요. 캥거루가. 제가요 진짜 무서웠습니다 그때. 그럼 제가 이렇게 들었던 얘기가 칸가루가 싸납다, 뭐 싸움 잘한다, 권투한다, 뭐 근육이 많다. 둘이, 둘이 같이 놀랬어요. 그러니까 저도 놀라고 걔도 놀라고. 아, 그때 그 공포감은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다윗은 내가 지금 사자 앞에 둘러싸여져 있다 이렇게 말하죠. 근데 물론 아무 일도 없었어요. 이렇게 제가 옆으로 싹 비켜서 슬금슬금 피해갔습니다. 다행히 칸가루가 저를 공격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근데 저 칸가루 진짜 실질적으로 앞에서 보니까 하나도 안 귀여워요. 예, 아주 큰 쥐새끼 같아가지고, 예, <laughs> 그래가지고 예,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 공포 모르시죠? 예, 저 정말 무서웠어요. 뭐 그렇게 막 설교할 때 믿음으로 살자 이렇게 설교해놓고 칸가루 앞에서 벌벌 떠는 저를 제가 보고, 야, 너는 한참 멀었다 제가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찌되었든 지금 다윗이 자기의 상태를 고백하면서 사자들 가운데 지금 내가 있다. 그리고 내게 불사르는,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워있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아주 엄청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사자뿐만이 아니라 나를 지금 불사르려고 하는 사람들 사이에 내가 누워있다. 여러분, 이렇게 불사르는 게 얼마나 무서워요. 그죠? 의사가 그런 말 하더라고요. 뭐 찢어지고 뭐 까지고 부러지는 건 다 괜찮다. 근데 아이들이 제발 화상만을 입지 못하게 해라. 왜냐면 화상은 재생이 안 된다. 그것처럼 끔찍한 게 없다. 항상 불조심이다. 뜨거운 물 조심하라. 그 의사분들이 하는 얘기거든요. 근데 지금 불사르는 자들이 나를 지금 불로 위협할 정도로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럼 뭐라고 말해요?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그러니까 말로도 나를 그렇게 모함하고 나를 지금 수도 없이 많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만큼 지금 힘들어서 동굴 속에 있고 그러나 주님을 피난처로 삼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가끔 주 앞에 이렇게 진실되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거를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어, 물론 우리가 공개적으로 그런 기도할 땐 좀 조심해야겠지만 여러분 개인적으로 주 앞에 나아갈 때는 있는 모습 그대로 그 솔직함으로 그 감정을 그대로 우리가 쏟아내어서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 절에 그렇게 지금 사 절에 다윗이 약간 엄살같이 진실되게 고백하더니 오 절에 갑자기 반전이 됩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서 자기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어려움을 이제 토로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하나님을 또 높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다윗의 제가 볼 때 위대함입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상황에 머물러 있질 않습니다. 거기 자리를 깔지 않습니다. 그 고백을 잠시 하지만 거기 그냥 내가 아이고 내 팔자야 하고 그냥 주저앉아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이런 믿음의 눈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눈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상황이 다 어려워요. 힘들 수 있어요. 어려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와요. 그러나 우리가 거기 주저앉아가지고 그냥 신세 타령하는 게 아니라 다윗처럼 내가 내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다음 육 절에 한번 육 절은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셀라. 또 다시 한번 지금 본인의 지금 처한 상황을 얘기하지만 뭐라고 고백해요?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지금 내가 수많은 적군들에게 공격을 받고 있고 어려움 중에 있지만 그들은 그들의 올무에 자기들이 빠지게 될 것이다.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구절에서 영적 전쟁의 원리를 좀 발견했습니다. 어, 이거 제가 묵상하면서 조금 기분이 좋았어요. 그들이 그들의 올무에 빠질 거다. 영적 전쟁의 원리죠. 이게 어떤 원리일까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냅두어 원리입니다. 냅두어 원리. 그냥 냅두어. <laughs> 알아서 빠질 거야. 본인들이 파놓은 함정에 자기들이 빠질 거야. 근데 이런 고백을 성경 곳곳에 합니다. 그죠? 시편을 보면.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영적 전쟁의 원리를 하나 캐치했으면 좋겠어요. 어, 물론 가끔 우리가 실질적으로 좀 담대하게 선포하고 이렇게 다윗처럼 돌을 던지고 이럴 때도 필요하겠지만 성경이 증거하는 상당수의 많은 경우는 영적 전쟁 원리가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그냥 냅둬라. 그들이 스스로 무너질 것이다. 저는 우리가 이 부분을 정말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힘든 상황 속에 있을 때 정말 주님을 신뢰한다면 주께서 말씀하셨듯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것도 믿음 같아요. 가만히 있는 것도. 냅두는 것도 믿음 같아요. 저는 우리가 이런 냅둬 원리를 잘 깨달아서 잘 활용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가끔 우리가 전진 앞으로 해가지고 낭패 볼 때가 많거든요. 전진 앞으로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는 그 주님이 하시는 일을 목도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기가 막힌 영적 전쟁의 그 원리들을 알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저희가 주님의 승리를 바라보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혹시 요즘 여러분들 중에 막 이렇게 아, 나도 그냥 한번 이렇게 반박을 해보고 싶고, 어? 나도 이제 가만히 있지 않겠다, 어, 뭐 그런 마음이 있는 분들 계십니까? 그냥 우리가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진실하다면 어, 모든 이런 지금 다윗이 처한 상황 있잖아요. 다 스스로 자멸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죠? 영적 전쟁 속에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셔서 적군들을 친히 다 물리치시는 그런 그림들, 어, 우리가 그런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 절부터 십일 절은요, 아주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되게 신나는 율동하는 찬양 중에 어린이들도 많이 부르지만 그 찬양 아시죠? 오래된 찬양인데, 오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비파와 수금 들어라. 그죠?
그 되게 신나잖아요. 율동을 우리 부르잖아요. 근데 그게 여기 나와요. 이 동굴 속에서 하는 찬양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게 아니 그렇게 해맑게 부르는 율동의 노래가 동굴 속에서 다윗이 고백했던 노래를 그 곡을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분위기 파악 못하고 아주 신나게 뭐 멜로디 멜로디도 부르는데, 근데 저는 그 찬양이 딱 이 가사를 보면서 야, 정말 대단한 찬양이구나. 그렇게 신나게 부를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지금 그런 신난 고백을 하고 있다니. 이게 예배자입니다. 동굴 속에서의 엄청난 예배. 그게 칠 절부터 십일 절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지금 사자들 사이에 껴가지고 불사르는 자들 사이에 껴가지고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 속에서도 나는 해맑게 주님을 찬양하겠다. 내가 확정됐다. 여기서 확정됐다라는 뜻이에요. I am ready 이런 뜻이에요. 나는 준비가 됐습니다. 또 영어로 보니까 I am confirmed. 나는 이게 지금 컨펌 됐다. 뭐 하기로? 예배하기로. 우리가 그런 예배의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힘든 상황 속에서 동굴 속에서 주님 I'm ready. 뭐가 준비됐냐? 예배하기가 준비됐습니다. 내가 주님을 찬양하겠나이다. 그리고 팔 절 보면 좀 독특한 고백을 해요. 내 영광아 깰지어다. 저는 이 고백이 참 독특했어요. 내 영광아 깰지어다가 무슨 뜻일까? 깰지어다의 뜻은 각성해라, 정신 차려라 이런 뜻이에요. 찾아보니까요. 근데 내 영광이라는 것은 이걸 제가 묵상하다 보니까 이런, 이런 의미 같아요. 내 영광을 깰지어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내 마음아 깰지어다. 그 영적 가오. <laughs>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지금 짓눌리지 말고, 여기서 내가 지금 억눌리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의 그 정체성아 깰지어다. 하나님의 자녀야 깰지어다. 주눅들지 말고. 제가 제 노트에 이렇게 썼어요. 어, 영적 가오여 깰지어다. <laughs> 흔들리지 말자. 그거를 지금 다윗이 자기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파야 수금아, 이건 우리가 잘 알듯이 여러 가지 악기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자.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새벽을 깨운다라는 뜻은요, 물론 이른 아침 새벽의 의미도 있지만 내가 가장 우선적으로 가장 먼저 새벽을 깨울 거다. 하나님을 예배할 거다. 그런 뜻이에요. 저는 우리가 어, 동굴 속에서 지금 다윗은 엄청난 상황 속에 있는 거잖아요. 사실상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 있어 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거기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구 절을 보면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감사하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것도 엄청난 고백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서 예배를 가장 받고 싶어 하실까요? 물론 교회에서도 우리가 예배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영광 받으시죠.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온 열방 복판에서 세상 현장 그 한가운데서 만민 중에서 모든 사람들 그 사이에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높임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예배가 예배당을 박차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교회에서도 영광을 받으시지만 전 세계에서 세상 현장에서 열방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교회 말고 밖에서 예배 드리는 경험 있으시잖아요. 그죠? 뭐 옛날에 우리 성탄절 되면은 한국교회는 새벽송을 했잖아요. 아, 그거 너무 좋지 않았어요? 우리가 새벽에 그 동네를 다니면서 요즘은 민원들이 들어오겠지만 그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엘 노엘 왕이 나셨도다 그걸 선포했을 때 그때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셨나요? 제가 잊을 수 없는 게 제가 한국에 있을 때 문미엔 한참 했을 때요, 연예인 사역했을 때 제가 한 번은 정말 정신 나간 사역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그때 좀 너무 용감했나 봐요. 그때가 크리스마스 이브 밤이었어요. 근데 제가 우리 문미엔 팀한테 우리 다 모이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뭐 엄청 모인 거예요, 그 밤에. 그때 이제 저희 문미엔의 헤리티지라는 그룹도 같이 있었거든요. 그 헤리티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헤리티지도 이제 다 왔고 그때 한 칠팔십 명이 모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가자. 그리고 각각 이제 유닛별로 한 열 명 정도 팀을 짜가지고 한 사람은 기타 들고 너무 추웠어요. 다 뭐 모자 쓰고 뭐 기타 치는 사람은 손가락 떨어져 나가고 막 장갑 끼고 기타 못 치니까요. 그리고 곳곳에 저희가 신사동, 압구정동, 가로수길 거기 다 흩어져가지고 찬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막 선포하면서 그 거리에서 곳곳에서 이제 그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시간을 정해서 한 군데 다 모였어요. 신사역에 가보시면 팔 번 출구 나오시다 보면 거기 농협이라는 은행이 있어요. 그 농협은행에 이 계단이 있거든요. 마치 스테이지처럼. 그때 저희 거기 서가지고 이 헤리티지 또 중심하니까 얼마나 또 소리가 빵빵해요. 뭐 스피커 없어도 돼요. 거기서 우리가 거의 한 시간을 찬양 집회를 했는데요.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서가지고 저희를 멍하니 보고 있는 거예요. 다행히 또 헤리티지가 실력이 좋잖아요. 또 그 뭐 이 흑인 영가 같은 가스펠송을 이제 부르면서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주인이십니다. 이걸 선포했는데 그때 저희가 얼마나 벅찼는지 그 감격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저희 교회에 오셔서 이 음향해 주신 그 육십칠 세 되신 집사님이 아직도 저한테 그 얘기예요. 그때를 잊을 수가 없다고. 그때 그 집사님도 벌벌 떨면서 같이 찬양을 드렸거든요. 그 거리에서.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셨던 그 세상 복판에서 남들은 술 먹고 크리스마스다 흥청망청 노는 그 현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기 시작할 때 그 감격은 정말 참 놀라웠습니다. 어, 저희 공동체 안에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단기 선교 가는 분들 꽤 계신데 아마 필리핀 가면 이런 근사한 예배당에서 드리는 예배보다 우리가 길거리에서 마을에서 같이 예배하는 그런 영광들이 있을 텐데요. 화려하지 않고 뭐 악기는 없고 스피커는 없어도 얼마나 주님께서 영광 받으실까 참 기대가 됩니다. 너희가 만민 중에서 뭇 나라 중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우리가 그런 예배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동굴 속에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십 절 십일 절 읽어드릴게요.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간단한 고백입니다. 하나님 주님은 너무 위대하시고 너무 커가지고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담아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다윗이 가장 어두운 곳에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동굴 시편을 보면서 아주 옛날에 우리 아프가니스탄에서 잡혔던 청년들이 돌아왔을 때 그들에게 들었던 많은 얘기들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그들이 돌아와서 해준 얘기가, 제가 물어봤죠. 사십 며칠 동안 어디 있었냐고. 예, 탈리반 여러 동굴에 있었대요. 동굴에 갇혀 있었대요. 이 깊은 동굴에 갇혀서 그냥 정말 적나라한 얘기도 다 해줬어요. 그 안에 화장실도 없고, 그래서 어떻게 화장실을 또 해결했는지. 정말 사람은 지혜롭습니다. <laughs> 엄청난 방법으로 그 변도 다 처리하고 그 안에서 서로 이렇게 그 깊숙한 동굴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봤던 얘기를 하는데 참 그게 그 당시 은혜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안에서 드렸던 예배, 그때 그 안에서 함께 나눴던 말씀, 참 저는 탈레반한테 잡힌 건 하나도 안 부러웠는데, 아, 그건 좀 부럽더라고요. 그게 어떤 느낌이었을까? 거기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어떤 마음의 감정이었을까? 얼마나 실제적이에요. 하루하루 무섭고 하루하루 떨리고 언제 죽을지 모르고 잘 모르고 그것도 살지 죽을지도 불확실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예배드리는 마음이 어떨까? 지금 거기 다녀오신 분들 중에 지금 사역자들이 참 많이 됐어요. 한 분은 또 목회자가 되셨어요. 분명히 거기 청년이었는데 제가 보니까 지금 샘물교회에서 설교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걸 참 제가 부러움으로 남았습니다. 근데 다윗이 지금 그러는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주님이 짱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동굴 속에 계십니까? 아마 각기 다 나름대로 동굴이 있을 거예요. 그죠? 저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큰 동굴, 어떤 사람은 작은 동굴, 어떤 사람은 깊은 동굴, 다 지금 어딘가 들어가 계실 텐데요. 우리가 그 안에서 다윗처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모든 상황 속에서 이 노래 다 잘 아시죠? 여기도 오늘 고백이 나와요. 확정되고 확, 확정되었사오니. 우리가 이 찬양을 먼저 주 앞에 믿음으로 올려.